자동 충격기 세트입니다. 사용 방법을 설명드릴게요. 박스를 열면은 이게 좀 무거워요. 이런 충격기가 하나 있고, 이렇게 생긴 일지창, 꽤 길어요. 33cm 일지창이 하나 있어요. 사용 방법은 지금 이런 땅은 매우 단단해서 잘 안 들어가요. 단단해서. 그래서 이걸 박을 때 어떻게 박냐면은 충격기에다가 나사를 잠궈요. 나사를 이렇게 잠근 다음에 땅에 대고, 박을 자리, 박아야 될 위치에 땅에 대고 퉁퉁 퉁. 일부러 힘을 많이 주면은 팔목만 아파요. 그냥 이 자체의 무게로 퉁퉁 이렇게 몇 번 안 치면 다 들어가니까 가능하면은 끝까지 박아주는 게 좋아요. 자, 이렇게 이제 완전히 박고 난 다음에 빼내요. 파라솔 기둥을 바로 여기에다 잠궈줘요. 이렇게.